그래. 갱년기 증상으로 흔한 것들이 이제 결국은 이제 여성 호르몬의 어떤 급격한 변동 양상으로 나타나는 얼굴이 화끈거린다든가 야간에 좀 막 땀을 흘린다거나 하는 그런 신체적인 증상들이 흔하게 나타나고요. 근데 이런 신체적인 증상뿐만이 아니라 이제 좀 불면증, 잠을 못 자고 또 정서적으로 이렇게 짜증감이 자주 생기거나 또는 무기력해지거나 하는 그런 이런 우울 정서 장애도 증상도 꽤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갱년기, 폐경기 시기에 어떠한 여러 가지 정서적인 문제가 발생이 돼서 이게 더욱 좀 심해져서 소위 갱년기 우울증 혹은 폐경기 우울증에 합당한 소견으로 나타나게 된다면 꼭 정신과 전문의에게 도움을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갱년기 시기요, 또 혹은 폐경기라고 하는 이 시기에 있어서 여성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소위 빈둥지 증후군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겹쳐서 나타나는 이제 시기인데, 그 전까지는 뭐 애들 키우느라고 열과 성을 다했고, 또 남편과 같이 또 그동안 이제 생활을 꾸려오면서 해왔는데, 이제 이 폐경 요 시기가 됐을 때 애들을 다 커서 이제 엄마랑 얘기도 안 하고 자기들 놀러 다니고, 남편도 이제 예전 같지 않네 하면서 좀 시큰둥하고, 이렇게 되고, 또 어떤 여성이 무슨 어떤 직업적인 것이 있었거나 뭐 하더라도 또 은퇴를 할 수도 있고, 뭔가 그동안에 내가 열과 성의를 갖고 집중했던 에너지를 보였던 곳으로부터 이제 벗어나게 되는 시기다. 즉 애들 떠나가는, 남편이 떠나가는 둥지에서 다들 떠나가서 덩그러니 나 혼자만 빈 둥지에 남아있다. 그래서 우리가 빈둥지 증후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이때 나타난 여러 가지 정서적인 이제 양상으로는 당연히 그런 상실감이라든가 무력감이라든가 혹은 짜증감이라든가 불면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함께 나타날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여러 가지 의심 증상 같은 것도 나타날 수 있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우리가 이제 정신건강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가 정신건강을 할 수 있겠냐는 것이죠.
그 전까지는 내가 이제 아기를 보면서 또 자식들 키우고 그런 에너지가 어디 분산이 돼 있었고 에너지를 쏟을 곳이 있었는데 이 에너지 쏟을 곳이 이제 없어지게 되죠. 결국 상실이 되고, 상실이란 영어로 로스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이 상실된 대상에 쏠려 있던 에너지가 상실로 인해서 그 에너지가 갈 곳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 갈 곳을 잃어 노래도 있습니다만은 그 갈 곳을 잃은 에너지가 결국은 나한테 쏠리는 거예요. 나한테 쏠려서 나를 괴롭히고 있는 겁니다. 거기서 나타난 여러 가지 정서적인 어려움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결국 그 에너지를, 나한테 쏠려서 나를 괴롭히고 있는 에너지를 다른 어떤 활동 혹은 대상을 찾아야죠. 그래서 거기다가 내 에너지를 쏟을 수 있도록 나의 관심과 열정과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그런 대상과 활동을 찾는 것이 이 시기에 여성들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빈둥지 증후군의 정신적 위기는 그런 사회 참여가 활발하지 못한 그런 사회에서 더 큰 사회적 문제로 대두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빈둥지 증후군, 갱년기 시기에 여성들의 정신건강을 위해서는 이런 여성들이 어떤 에너지를 쏟고 사회 참여를 하고 활동을 참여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 장치가 마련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내가 아기 혹은 남편, 뭐 가정, 혹은 내일, 이게 아주 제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만은 그게 다인 거라고 생각했고, 아, 이게 이제 끝났다 라고 생각하는 관점보다는, 아, 이젠 내가 그렇게 고생했던 일이 이젠 끝났다 라고 오히려 생각하고, 이제부터 내가 다시 인생의 시작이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긍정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빈둥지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미리부터 이제 이 시기를 대비해서 이제 남편이나 자식에만이 전부가 아닌 내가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른 대상과 활동과 영역들을 찾으려는 미리부터 준비하는 그런 노력이 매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갱년기 시기의 여성, 또 빈둥지 증후군을 겪는 우리 여성 아내에게 남편의 역할도 매우 중요하다. 이런 것을 잘 공감해주고 이해해주고 같이 협조해서 같은 새로운 활동 또 대상 영역을 찾는 그런 남편의 도움이 절실히 요구된다 하겠습니다.